안녕하세요, 텐션골프입니다. 오늘 박성규 프로님인가 쇼츠를 보면서 하나의 비법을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어제 했던 거는 임팩트 하면서 체중이 뒤로 실리면서 반대힘, 반대힘 주는 거는 어, 아직 연습은 못 해봤는데요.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거는 몇 번 더 해보고요. 일단은 그거예요. 박성규 프로님께서 이제 했던 거는 야구든 테니스든 여기서 쳤을 때 뭐 상체가 열리고 이렇게 어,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저도 야구나 뭐 안 해봤고 테니스 같은 경우도 테니스는 해봤는데 테니스는 어, 테니스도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요. 테니스도. 일단 핵심은 그거였어요. 내용은 여기서 스윙했을 때 코어가 타겟을 봐야 최대 비거리에 낼 수 있는 거예요. 최대 힘을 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백스윙에서 코어가 목표물 볼 수 있도록. 이게 보면 목표물 보고 가슴은 약간 볼을 보면서 이 빵, 여기서 탕, 여기서 목, 코어를 목표물로 코어, 코어 위주로. 어, 나쁘지 않은데요? 이것도 확실히 골반에 있는 게 좀 써지는 게 다 느끼, 느껴져요. 이것만 의식했을 뿐인데. 아, 음. 아직까지는 제 느낌에는 어, 허리가 좀 빨리 돌아요. 제가 연습이 안 됐으니까 이제 좀 각자 노는 느낌? 다시 조금 템포 위주로. 아이고, 아, 코어를 뭐 타켓, 타켓으로 보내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생각보다 어렵, 어렵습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이제 타켓을 봤다 생각하면은 확실히 여기 공간이 많이 생기면서 스윙이 조금, 이- 조금 이뻐져요. 아, 한 번 더 쳐볼게요. 조금만 더 하면은 거리 좀 더, 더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허리가 빠르고 팔이 늦게 따라오니까 계속 덮여 맞네요. 이 타이밍이 조금 안 맞고 다시 타이밍을 나한테 맞, 맞는 타이밍 잡, 찾아야겠네요. 조금씩 조금씩 타이밍이 맞아가긴 하는데, 야, 만만치 않은데 이거 어, 오기가 생기네. 가슴은 약간 볼을 보면서, 야, 이렇게 하니까 조금씩 타이밍 맞아지네요. 주말에 한번 연장 가든지 이렇게 연습을 잠깐 해봐야겠네요. 어우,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해 볼게요.